여주시의 주인이신 십이만 여주시민 여러분, 의정활동에 최선을 다하고 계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행복도시 희망여주 건설을 위해 심혈을 기울여 주시는 이충우 시장님과 일천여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정론직필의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민에게 희망주고 사랑받는 여주시의회 의장 박두형입니다. 반가운 소식을 먼저 전해드립니다. 여주 쌀산업특구가 이천이십오 년 지역특구 운영성과 평가에서 우수 특구로 선정되는 값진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이는 여주가 지닌 농업 경쟁력과 쌀산업의 우수성이 전국적으로 다시 한번 입증된 결과이며, 농업인 여러분의 꾸준한 노력과 행정의 체계적 지원, 그리고 의회의 관심과 협력이 함께 만들어낸 뜻깊은 결실입니다. 앞으로도 여주시의회는 여주쌀산업특구가 더욱 발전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와 농업인의 지속가능한 성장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필요한 정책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올 한해 시정 운영을 점검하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예산을 심사하게 되는 이번 정례회의는 제사 대 여주시의회의 마지막 정례회의입니다. 지난 의정활동을 돌아보면서 의정 의미를 거두는 의미도 크지만 무엇보다도 국내적, 국제적 환경이 엄정한 상황에서 우리 여주시가 어떤 비전과 정책을 가져야 할지를 결정하기 위해 내년도 계획을 세워야 하는 중대한 회기이기도 합니다. 어느 때보다 막중한 책임과 합리적 판단이 요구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부터 십이월 십칠일까지 이십삼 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되는 제칠십팔 회 여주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에서는 의원 발의 십오 건의 조례안, 집행부 제출 십육 건의 조례안, 다섯 건의 동의안, 이천이십육 년도 예산안 등 사십육 건의 안건을 심의하게 됩니다. 우리가 다루는 모든 안건은 결국 시민의 삶과 직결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긴 회기 동안 정례회가 원활히 진행될 수 있도록 모든 공직자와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